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들린 적중률 코인무당 인사드립니다. 채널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우선 어제 실시간으로 올려드린 신들린 단기급등 예정 코인 저스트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축하드립니다. 정확히 타겟가 백십이 원까지 단 하루 만에 익절 완료되었습니다. 매도 못하신 분들도 현재가 기준 십 퍼센트 수익은 달성되셨을 거고요. 매도 타이밍에 대한 디테일한 고점 타겟가나 추가 진입 단가를 자세하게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 댓글에 링크 있으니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십 퍼센트 수익이 적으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걸 보시면 생각이 조금 바뀌시게 될 겁니다. 삼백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을 해서 일수익 십 퍼센트씩 한 달이면 천육백오십 퍼센트의 복리수익률과 오천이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이 달성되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태껏 수익을 보지 못하셨던 분들께서는 꼭 투자 방법 바꾸시길 바라겠고요. 매수 관점을 결정한 두 가지 구간 분명히 기억하시죠? 기억이 안 나신다면 이전 영상 꼭 다시 보기 해주시고요. 분명히 말씀드렸죠. 투자의 백 퍼센트란 없으니 확률이 높은 쪽으로 투자를 하면 된다. 내가 주포가 될 수 없다면 세력의 매집 흔적을 포착해서 세력의 등에 편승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 꼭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지금 같은 현 시장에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할지 말씀드리면서 후속 단기 펌핑 예상하는 신들린 급등 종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편집이나 짜집기 없이 무편집으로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수익금을 재빠르게 챙기기 위해서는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고요. 자, 돈 버시려고 현재 시청 중이신데 긴 말 필요 없겠죠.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오늘 날짜 구월 십오일 현재 시각 열한 시 사십이 분이고요. 바로 예견 드리겠습니다. 종목 코인 이름은요, 톤코인이고요. 무조건 끝까지 영상 보셔야 합니다. 영상에서 코인 이름만 듣자마자 영상 끄고 즉시 매수하러 가시지 마시고요. 꼭 대응 전략 보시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코인에 대한 분석 및 브리핑 그리고 매수 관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십일 톤코인 관련 호재로 토카막 네트워크는 톤이 미국 가상화폐 거래소 비트렉스 글로벌과 일본 리퀴드 글로벌에 상장한다라는 호재가 있었죠. 이어서 구월 이일 이전 거래 수수료 부과 방식을 개선한 버전으로 전환되면서 이더리움 레이어 이 플랫폼 사용할 수 있다라는 좋은 호재가 나왔습니다. 이 밖에 신한금융그룹 프로덕션 연구 책임자가 국제 컨퍼런스 연설을 통해 지속된 발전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차트 보겠습니다. 일봉이고요. 해당 코인 같은 경우에는 구월 오일 대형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단타적인 수급이 들어왔다가 쭉 빠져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 구간인데요. 추가적인 대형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해당 차트 현재 박스권에서 주로 움직이고 있고요. 짧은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횡보에 있어서 단기적 하락 가능성도 있겠지만 추석 기간과 가까워짐에 따라 상승 추세선과 지지선이 맞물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때문에 지지선과 추세선이 겹치는 구간에서는 강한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현 구간 진입 후에 결과는 수익으로 이뤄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코인판에서는 마이너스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취해야 할 전략은요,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가 이전과 같지 않아서인지 알트코인들이 상대적으로 덜 오른 상태입니다. 해서 높은 기대치의 수익보다는 익절 후에 현금화하여 조정에 대비하는 모습으로 대응 전략 드리겠습니다. 자, 톤코인 현재 가격 일만 백 원대에 형성되어 있고요. 만 삼백 원까지 매수가 넉넉하게 드리겠습니다. 일 차 타겟가 만 팔백 원 돌파 시에 반절 매도, 이 차 타겟가 만 천삼백 원 돌파 시 사분의 일만 남기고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자율 매도입니다. 손절가는 구천삼백 원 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투자에는 항상 대비가 필요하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자마자 많은 분들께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잡아드렸고요. 유튜브 구독자분들 말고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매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말씀드린 대로 영상 보신 후 꼭 놓치지 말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응대로 해주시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필수입니다. 실전 매매방 입성 희망자분들께서는요, 영상 하단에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하고 번호 올려주시면 입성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정보 공유방이 이제 신청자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입장이 좀 미뤄지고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드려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조금씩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톤코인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